오늘 이사야 육십 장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후반절에 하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의 시온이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 이 시온의 뜻은 봉우리입니다. 봉우리. 근데 어, 성지순례를 가게, 가보게 되면 봉우리가 아니라 이렇게 어, 비스듬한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시온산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시온을 또한 한편으로는 예루살렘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예루살렘은 평화의 성읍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시온은 하나님의 도성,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다. 거룩한 성읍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또 시온산성은 다른 말로 일컬어서 다윗산성이다. 다시 말해서 왕의 산성이다, 성읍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시온산성을 얘기하기를 거룩한 곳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또 우리 성도들은 거룩한 우리다. 그래서 <clears throat> 시온산성과 성도라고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곳은 어떠한 곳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시간을 보내는 분들, 또 직장에서 혹은 사업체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분들, 과연 그곳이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인지, 항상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바로 주님의 성읍이 되고 시온산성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그 일컬음 그대로 거룩한 사람들이 돼야 돼요. 거룩한 사람. 어디 있든지 거룩한 사람. 교회만 나왔을 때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가정에서 혹은 직장에서, 사업체에서 혹은 어떤 뭡니까 이렇게 어, 함께하는 그러한 곳에서 항상 거룩한 사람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온산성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거룩한 곳이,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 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는 말씀을 오늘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 시온산성을, 시온산성을 향해서 사람들이 경배할 만한 곳, 혹은 칭송할 만한 곳, 혹은 여호와의 성읍이라고 얘기할 만한 곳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곳을 경배할 만한 곳이라고 먼저 얘기를 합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처음에 상반절에 보니까 너를 괴롭게 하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네게 나아오며, 다시 말해서 이, 이 어, 예루살렘 그리고 이스라엘을 그 주위 사람들이 괴롭게 했는데 그들이 몸을 굽혀 나오면서 너에게 경배를 한다. 엎드려 경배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 시온 산성은 성도는 경배가 경배받는 곳, 이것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성지순례를 가보게 되면은 예루살렘 성은 난공불락의 성읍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헤브론 성읍은 이게 험지에, 그런 난공불락의 그러한 산성인 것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 예루살렘 성은 그저 군대만 강하다면은 예루살렘 성은 점령을 당하기가 쉬운 그러한 어, 위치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보면서 주변국들은, 주변국들은 그러한 예루살렘의 그러한 산지를 알기 때문에 먼저 수시로 그렇게 침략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의 계획이라면, 사람의 생각이라면, 사람이 하는 것이라면 그 뭡니까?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성읍이라는 그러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뭡니까? 어, 망하지 않고 오히려 다윗의 때에는, 다윗 시대에는 주변국의 모든 경배를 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을 통치할 때는 그 주변에 있던 모든 나라들이 해마다 때마다 예물을 가지고 와서 왕에게 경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성도들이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 성도가 세상, 세상이 성도들을 바라보게 될 때, 교회들을 바라보게 될 때 경배할 만한 것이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면 경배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마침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고넬료가 나가 대답하여 전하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오매 바로 나가 대답하여 전하니.
자, 여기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베드로, 한 사람은 고넬료. 고넬료는 이달라, 이달리아대의 어, 백부장으로서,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을 점령한 점령국의 장수입니다. 굉장히 위엄이 화려하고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베드로, 이 베드로는 사실은 자기의 거처도 뭐 확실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의 점령이 되어서 식민지 같은 식민지인 그러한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 개인적인 사람입니다.
이 식민지에 있는 개인적인 사람이 들어오는데, 고넬료의 집으로 들어오는데 고넬료가 나와서 땅에 엎드려 절했다. 땅에 엎드려 그 발 앞에 엎드려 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그냥 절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를 정해놓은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들어오니까 그 앞에 땅에 엎드려 절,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볼 때 아무리 존경하는 사람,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 있나 어, 만났다 할지라도 덥석 땅에 엎드려서 그 발 앞에 엎드려서 절할 수는 없습니다. 경배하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뭐 요즘같이 자기 그 뭔가 자기 저 자존감이 자존, 자존심이 많은 사람들이 누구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겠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 고넬료는 절했다고 했어요. 사실 두 사람을 가만히 놓고, 놓고 본다면 베드로가 고넬료 앞에 절을 해야 되는 그러한 위치입니다. 그러한 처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처지와 위치가 바뀌었어요. 왜 뒤바뀌었느냐? 베드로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의 사자로서 고넬료 앞에 간 것이고, 고넬료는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베드로에게 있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베드로를 초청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의 교회들에게, 성도들에게 그들이 어떻게 생각한다 할지라도 교회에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세상은 우리들을 경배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경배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되면, 다시 말해서 나에게 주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으면 결코 이러한 역사가 나타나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야만이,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함께 하셔야만이 세상이 우리를 경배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다시 말해서 너를 일컬어, 너를 일컬어. 그러니까 칭송을 했다는 거예요. 시온 산성이 칭송을 받을 만한 그러한 성읍 자체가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게 되니까 칭송을 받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아마 성지순례를 가게 되면 꼭 들리는 코스가 바로 시온산성입니다. 시온산성. 그러니까 다윗성, 다윗성이라고 그래가지고 다윗을 어, 뭡니까? 어, 다윗을 그러니까 저 기념하는 그런 어, 전시관이 거기 가서 그 박물관이 거기서 있게 되는데 그 옆에가 바로 시온 산성이라고 하고, 또 그냥 다 통틀어서 예루살렘을 가지고 시온 산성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칭송할 만한 곳은 아닙니다. 그죠? 평범한 곳, 평범한, 평범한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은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유목민입니다. 유, 유, 어, 유목민은 뭡니까? 우리가 알고 있듯이 짐승떼를 이끌고 여기저기 거처 없이 떠도는 사람들입니다. 거처 없이 떠도는 그런 나그네 길 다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애굽에 내려가서 사백삼십 년 동안의 종살이를 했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나라가 세워지려면, 국가가 세워지려면 강한 군사력도 필요한데 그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유목민 생활을 하면서 무슨 군사력을 키웠겠어요? 사백오십 년 동안의 애굽 종살이 생활에서 어떻게 군사력을 키울 수가 있겠어요? 결코 강대한 나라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비웃음과 조롱거리를 삼아도 무관한 일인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칭송받는 성읍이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을 또한 한 군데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얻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게 열매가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무화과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가 지금 성경을 잘못 드린 것 같아요. 음. 어? 제대로 드렸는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입니까?
어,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닌데. 마태복음 이십일 장 구 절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도다. 이거는 어디서 찾으셨나?
어, 그러네.
네?
네, 제가 틀렸네요.
<laughs> 뭐 실수할 수도 있어요. 저도 실수하는데 뭐 나도 실수하는데 뭐. <laughs> 자, 자, 하다 보면. 자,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도다. 호산나. 예수님께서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데 사람들이 소리질러 외칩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자손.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자손. 호산나는 뭡니까? 지금 구원하소서. 지금 구원하소서. 다윗의 자손은 뭡니까? 왕의 자손이시. 왕의 자손이시. 우리를 구원하소서. 사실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는 예수님께서
십구 절. 십구 절.
갈릴리에서 갈릴리에서 오셨다. 그 사람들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갈릴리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느냐. 무시했어요. 무시함을 받았어요. 빌립의 전도를 받은 나다나엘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빌립이 우리가 구세주를 만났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나다나엘이 얘기합니다. 갈릴리에서 무슨 메시아가 나오냐. 무시함으로 얘기합니다. 그때 빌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와봐라. 와봐라. 와서 봐라. 나다나엘이 의혹을 가지고 예수님 앞에 옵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 앞으로 오시는 걸 보고 자기에게 가까이 오시는 것을 보고 말씀하실 때 봐라, 선한 이스라엘 사람이다. 선한 이스라엘 사람이다. 나다나엘이 얘기합니다. 언제 나를 보셨습니까? 언제 나를 만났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네가 무화과나무 밑에서 기도할 때 내가 너를 보았다. 그런데 무화과나무 밑에서 기도할 때 나다나엘 육신 겉모양을 본 게 아니라 그 속을 보신 거예요. 나다나엘이 무슨 기도를 하시는지 그 속을 보셨다는 겁니다. 나다나엘은 무화과나무 밑에서 무슨 기도를 했을 것 같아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사실 로마 사람들이 너무 싫어합니다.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속으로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걸 보신 거예요. 그걸. 그때 나다나엘이 휴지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지요. 칭송받을 수 없는 곳에서 칭송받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교회를 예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없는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다니는 곳, 병든 사람이 가는 곳, 미련한 자들이 가는 곳, 배우지 못한 무식한 자들이 가는 곳, 여자들이 가는 곳, 이렇게 표현했어요, 예전에. 그런데 그 교회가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 때문에, 교회 때문에 그 동네가 변하고, 교회 때문에 도시가 변하고, 교회 때문에 나라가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가 무너지게 되면 동네가 무너지고 도시가 무너지고 나라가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요즘 교회들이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니까 사람들에게 칭송받을 수가 없어요. 교회는 주님이 함께 하셔야 합니다. 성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지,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요, 칭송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칭송받는 곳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시온 산성이 칭송받을 만한, 예루살렘이 칭송받을 만한 그러한 곳이지, 그러한 곳이 되지 않지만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곳은 칭송받는 곳입니다. 지금도 뭐 뭡니까? 이스라엘에 가보게 되면요, 예루살렘 그 사진을 딱 보면요, 특이할 만한 곳이 하나도 한 군데도 없어요. 단지 지금 이슬람 교도의 그 회당이 황금도, 그게 이렇게 하나 중간에, 중간에 있는, 중간에 있는 거, 그거 하나입니다. 뭐 그거 갖고 칭송하겠어요. 그런데 그곳에 여호와의 성전이 회복, 회복되어지게 되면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여호와의 성읍이라고 사람들이 칭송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를 볼 때, 우리 성도들을 볼 때 사람들이 칭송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임마누엘, 다시 말해서 함께 하시고 우리 성도들 임마누엘 함께 하시게 될 때 사람들은 칭송할 수밖에 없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이 교회는 거룩한 우리들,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임을 기억해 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여호와의 성읍이다. 여호와의 성읍. 그 어떤 것을 일컬어서 여호와의 성읍이라고 하겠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시온 성읍을 일컬어서 여호와의 성읍이다라고 일컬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뜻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계신 분, 전지전능하신 분, 무소부재하신 분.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누가 지어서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알고 모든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어디나 어느 곳에나 있고 안 계신 곳이 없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분이 주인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읍을, 시온 산성을 여호와의 성읍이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아, 믿음의 사람이다. 아, 하나님의 자녀다. 아, 성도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그 성읍의 주인이 누구인가에 따라서 성읍의 견고함을, 견고함은 달라집니다. 역사 이래로 유명한 성들, 유명한 성들을 보면은 거기 유명한 성주들이 있었어요. 유명한 장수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데 그 성읍이, 그 성읍이 뭔가 유명해지지 않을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쉽게 함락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온 산성이지만, 예루살렘 성읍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성읍은 난공불락입니다. 누구도 무너뜨릴 수가 없는 그러한 성읍입니다. 그런데 역사 이래로 예루살렘 성이, 시온산성이 다 함락될 때가 있었어요. 함락될 때가 있었어요. 그럼 그때는 어느 때였느냐? 그때는 백성들이 타락해가지고 하나님을 떠난 때였어요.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길 때 예루살렘은 함락되고 그 시온산성은 함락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들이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요, 세상 공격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세상 공격을. 세상에 함락당할 수밖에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 성도들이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 여기가 계시지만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나는 상류층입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나는 상류다. 그럼 중산층 어떻습니까? 중산층. 그럼 중하층. 그래도 하류는 아니겠죠. 하류는 아니겠죠. 맞아요. 우리 형편 처지 상황이 그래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최상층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최상층이에요. 왜 최상층입니까? 우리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천국의 시민 됐잖아요. 천국보다 상층이 있습니까? 천국보다 없어요. 천국보다 상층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의 시민권은 어디 있습니까? 하늘나라 시민권이잖아요. 사람들은 묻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하늘나라 시민권이라는데 시민권 보여주세요. 시민권 다 갖고 다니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여행 가면서 미국 시민권 갖고 다니십니까?
갖고 다니는 사람 없습니다. 시민권 증서 집에 있잖아요. 집에. 장롱 안에 딱 돼 있잖아요. 우리들의 시민권은 어디 있느냐? 하늘나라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늘나라. 근데 그거는 어떻게 인정하는, 어떻게 뭐 알 수 있느냐? 우리가 예수님 믿기 때문에, 예수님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늘나라 시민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히 하늘나라 시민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천국과 지옥. 천국은 최상층이고 지옥은 최하층입니다. 그 중앙에 누가 있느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지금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직 천국인지 지옥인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지 아니하면 끝내 최하층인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최상층이 되는 겁니다. 누구도 우리를 뭡니까? 넘어설 수 없어요. 넘어설 수 없어요. 누구도 예루살렘을 넘어설 수 없어요. 왜? 여호와의 성읍이니까. 여호와의 성읍이니까. 사실 예루살렘에 가보면요, 다른 나라 도시에 비해서요, 뛰어난 도시가 아니에요. 거기 뭐 세계에 제일 높은 빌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일 아름다운 빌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일 화려한 곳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왜, 왜 최상층인가? 바로 여호와의 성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성이기 때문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이 회복되어지면 우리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모든 세상이 거기에 집중된다는 거예요. 모든 세상이. 왜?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임마누엘 축복교회잖아요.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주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시선이 우리 교회에 쏠려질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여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성도들, 임마누엘 축복교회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성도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면요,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일컬어서 성도다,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천국의 사람들이다 일컬어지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경배받는 자리에 있게 됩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칭송받는 자리에 있게 됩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당신들은 주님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사람들입니다라고 칭송을 받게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낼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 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경배를 받으며 칭송을 받으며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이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우리가 듣습니다. 확신 가운데 있어지게 됩니다. 천국의 백성이라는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소리를 듣게 됩니다. 사랑의 주님 함께 하셔서 우리를 통해 저희들을 통해서 오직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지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이 높여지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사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